아, 네, 안녕하세요. 아, 어, 서울 어워즈에서 어, 저 신과 함께와 공작으로 어, 노미네이트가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어, 영광스러운 상을 받았는데요. 어, 이거 확실히 시상식에서는 긴장돼서 말을 참 잘 못하겠어요. 지금 저는 함께했던 김유하 감독님, 윤종빈 감독, 원동현 대표님, 뭐, 아, 원동현 대표님 까먹었다. <laughs> 혼나겠다. 그리고 뭐 저희 식구들 뭐 다 너무 감사하고, 아, 안 떨릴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떨려요. 그래서 별 말을 못하고 내려왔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 항상 한국 영화를 사랑해주는 관객 여러분들한테 일 순위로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아, 네. 아, 저희가 어, 저도 이제 어느덧 한 십이 년 정도 일을 하면서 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행복할 때나 되게 함께 하고 응원을 해줬던 팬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참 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한 십 년이 넘어가니까 정말 다들 식구 같은 마음도 들고 음, 아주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앞으로도 음, 열심히 작품 만들어서요. 여러분들께 계속 좋은 작품 선보일 테니까요. 계속 기대해 주시고, 아, 우리 함께 또, 어, 달려가 봅시다. 감사합니다.